샤로테 흥쇼핑! 안녕하세요, 샤로테입니다. 필드는 나의 런웨이, 인생도 나의 런웨이, 필드와 인생을 함께하는 패션, 필드가 샤로테 흥쇼핑. 자, 출발합니다. 오픈! 짜자잔! 자, 오늘은 깔끔한 티셔츠, 이너라고도 하고 요즘에 뭐 이너라는 개념이 없어요. 요렇게 입고 가서 요 위에다가 베스트, 조끼 하나 걸치거나 바람막이 하나 입어주고, 또 햇빛이 싹 내려찌고 따뜻하면 그걸 벗고 요대로 셔츠로 입고, 자, 요렇게 해서 촬영이 아니라 요렇게 입고 샷을 하면 돼요. 자, 바지 일자의 바지예요. 자, 이것도 위에 위너 티셔츠 몸에 핏되는 다 사이즈가 있어요. 스몰부터 있어요. 이거는 특별히 이제 스몰을 제작해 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small, medium, large, X-large. 그래서 사이즈가 작으신 분도 사이즈가 크신 분도 굉장히 선택이 쉬워요. 네, 그전엔 미디움만 나왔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스몰이 나오니까 눈물이 나오네요. 목이 메이네요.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해 주셔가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바지는 또 5, 6, 6, 7, 7, 8, 8. 또 사장님이 99까지도 제작을 할 예정이다 라고 하셨는데 99는 조금 더 제가 확인하고 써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티셔츠, 깔끔한 티셔츠와 이너 이렇게 한 벌 입으면 그냥 날씬해 보여요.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죠. 신축성 완전 갑, 몸에 타이트돼도 답답하지 않고 부드럽게 요즘에 뭐 타이틀이나 뭐 갤러웨이 이런 데서 다 이런 소재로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디자인도 너무 예쁘게, 앞으로 볼 때는 <clears throat> 블랙처럼 보이지만 골프 스윙할 때 옆선은 이렇게 해서 화이트, 목과 팔이 이렇게 화이트를 교차하게 보여서 얼굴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셔츠예요. 셔츠에다가 블랙이니까 두둑두둑두둑 이런 거 안 보이죠. 제가 사실 이렇게 볼록볼록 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게 보이지 않도록 블랙은 아무래도 그렇게 입고 화이트는 아무래도 그게 좀 보이더라고요. 제가 입어보니까. 그래서 좀 나는 5다 66인데 좀 상체가 마른 66이다 그러면 또 화이트 좋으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조금 있으시면은 또 블랙도 이렇게 입으면, 바지는 일자 바지예요. 자, 이너는 더, 이 티셔츠는 더 설명 안 드려도 여러분 뭐 다 아실 테고, 바지는 일자의 바지예요. 밴드형이고요. 밴드가 굉장히 넓고 탄력 있어서 흘러내리지 않고 사이즈 있어요. 5, 6, 6, 7, 7, 8, 8. 99는 나올지는 확인. 그 다음에 엉덩이 핏, 엉덩이 라인이 굉장히 잘 빠졌어요. 이 집 제 바지를 좋아하는 게 라인이 너무 예쁘게 잘 빠져가지고 중년들이 사이즈도 크고 <clears throat> 사이즈가 작은 걸 입으면 너무 답답하고 또 큰 사이즈 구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사이즈까지 좋게 나오고 골프 바지로 아예 제작을 하셨어요. 사장님이 이제 골프웨어를 좀 우리도 만들어 보겠다 해가지고 골프웨어로 제작을 해서, 자, 요 옆에 한 줄, 이만하게 한 줄을 밴드를 집어넣었어요. 옆에를. 그래서 이렇게 샷을 하거나 이렇게 안고 일어날 때 <clears throat> 이 밴드가 이 자체도 사방스판이에요. 이 자체도 사방스판이라 몸에 핏되면서 굉장히 편안한데 요 밴드 부분을 집어넣어가지고 더 뭐 거의 안 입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예요. 여기 주머니 부분도 밴드를 집어넣어서요. 손을 넣고 뺐다 할 때 굉장히 편안해요. 쪼이지 않고 편안하고 벌러지지 않고 밴드를 집어넣어서 뒤에 엉덩이에 주머니 두 개 만들어갖고 패턴, 엉덩이 뽕 패턴, 여기가 이렇게 패턴을 넣는 거는 엉덩이를 봉긋하게 해주기 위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밴드의 바지라고 해서 다 같은 바지가 절대 아니라는 거. 국내 생산이고 일자 바지고 옆에 뒤에 허리 다 너무 많이 신경 엄청 많이 써서 만든 우리 중년 골퍼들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진의 그 딱딱하고 답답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입으면 내 몸에 그냥 내 skin, my skin, 내 스킨 같이럼 이렇게 척 붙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내가 샷하는 동안 그대로 내 몸과 함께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그런 골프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 뭐 여러분들 갖고 계신 바람막이 있잖아요. 여기다가 바람막이, 조끼, 베스트. 요즘에 이제 조끼 입으면 되게 좋잖아요. 하나 입고 샷하고 요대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이너는 요 상의 요 셔츠는 화이트, 블랙, 레드 세 가지 색상이 나오고요. 요 바지는 네이비, 진 네이비예요. 얘는 아예 블랙이고, 요 우리 언니가 몸매 좋은 이 언니. 저도 이 몸매가 될 때까지 노력해야 되는데 밥이 왜 이렇게 맛있어? 못 끊겠어요, 정말. 인정하고 봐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비 색상 두 가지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나는 블랙 바지가 너무 많다, 근데 화이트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제가 화이트나 이런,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막 빨간 바지, 노란 바지 많이 입었는데 요즘에는 추세가 그런 바지를 많이 입는 추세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비로 입으셔도 좋아요. 네이비를 입으실 거면 블랙도 괜찮지만 요 화이트 색상이랑 매칭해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제가 입어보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블랙으로, 아무래도 날씬한 거 최고는 블랙! 여기에다가 베스트로 화이트 색상이나 레드, 그 다음에 굉장히 환한 옐로우를 조끼로 그렇게 환하게 입으셔도 골프장에서 굉장히 빛이 나요. 그리고 레드 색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엄마야, 놓칠 뻔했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출시가 돼요. 사이즈는 medium large, X-large 있고요. 바지는 5, 6, 6, 7, 8, 8, 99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사장님이 99 나온다고 하셨는데 한 번 더 확인. 요 핏 느낌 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되게 깔끔하고 예뻐요. 이제 보면은 이렇게 해서 여름까지 즐기실 수 있잖아요. 이런 룩으로 이렇게. 그래서 요 모자까지. 저 이제 요 필드에서 굉장히 요즘에 제가 사랑하고 있는 애정템 이렇게 하나 해서 이렇게 입으면 중년들이 너무 예쁘고 깔끔하고 아름답게 필드에서 필드를 즐기실 수 있단 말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왜냐면 요거는 안 입어봐드려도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자, 또 다음에는 어떤 게 준비되어 있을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룩은 너무 깔끔하죠? 깔끔! 깔끔! 우리는 깨끗하니까 소녀 같잖아요. 소녀의 감성을, 산소의 감성을 그대로 느끼는 아주 깔끔한 룩을 보여드릴게요. 거기다가 골드 버튼으로 고급스러움을 쫙 장착한 그런 가디건과 스커트예요. 속에 이제는 봄이 되니까 이너를 하나 입고, 이너를 입고 이렇게 입고 필드에 나가면 정말 깔끔하고 예뻐요. 이런 식으로 블랙과 화이트, 화이트와 네이비 이렇게 상반된 느낌으로 입어줘. 한 벌로 쫙 입는 것도 좋지만 이런 상반된 느낌으로 입으면 또 다른 멋을 장착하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오늘 특별히 준비한 핫템, 스컬, 스컬, 스컬 핫템 양말까지. 이 양말 정말 너무 그냥 다이아몬드 수천 개가 막 내 다리에서 빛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하나하나 짚어봐 드릴게요. 오늘도 여러분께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이런 느낌으로 쫙 뽑아봐 드릴게요. 제가 이제는 아무래도 요 블랙의 색상이 화이트보다 좀 날씬해 보여서 중년에 제 이 약간 올록볼록한 제 몸을 커버시켜 드리기 위해서, 커버해 보이기 위해서 제가 이제 블랙을 선택해서 입었어요. 물론 제가 후반에는 요 화이트도 입어봐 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보세요. 자, 화이트에 쫀쫀이 쫀쫀이 니트예요. 아주 쫀쫀해요. 조직이 쫀쫀해요. 지금부터 봄에 계속 입을 수 있는 그런 쫀쫀한 니트고요. 얘는 타이트한 대신 약간 팔이 짧아요. 긴 팔이 아니에요. 요거는 약간 9부, 8부 느낌으로 나온 거예요. 아예 그렇게 나온 거예요. 옷 디자인이 원래부터. 길이도 길지 않고 팔도 길지 않은 그런 디자인으로 쫀쫀이라서 몸에 딱 맞게 알아서. 이 언니 지금 44 허리 보이시죠? 요렇게 또 날씬하신 분들에게는 요렇게 쭉 줄어들고, 저같이 이제 66의 몸인 사람한테는 또 66의 몸에 맞춰서 이렇게 하는 디자인이에요. 근데 그냥 블랙으로만 있으면 이게 좀 지루할 수 있지만 브이넥으로, 깊은 브이넥으로 파져 있어요. 깊은 브이넥으로 파져 있는 가디건이에요. 단추를 열 수 있는 가디건이고 깊은 브이넥이라서 얼굴이 어떻게 보여요? 우리 중년 되면 저 여기 많이 처지더라고요. 이런 거를 이렇게 이 브이넥 하나로 이렇게 리프팅하는 효과? 그런 걸 주는 그런 넥이에요. 그래서 밑에를 그대로 받침을 받아들여서 얼굴에 신석기 빗살무늬 토끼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울퉁불퉁한 내 그 중년의 얼굴을 이렇게 가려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라운드도 많이 입지만 봄이 되면은 라운드에서 좀 벗어나서 브이넥으로 이렇게 얼굴을 자체 리프팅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안에 속에 이너를 받쳐 입고, 만약에 날이 추우면은 이런 냉감, 얇은 이너가 아니라 제가 이제 봄옷을 소개시켜 드려야 되니까 얇은 이너를 입었는데 이너 그래봐야 두꺼워봐야 그렇게 차이 안 나잖아요. 근데 요즘에 입는 얇은 기모 이너 있잖아요. 그거를 입고 요거를 입고 샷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또 버튼이 화이트가 이렇게 해서 내 중심을 잡아주는 디자인인데 거기에 골드 버튼이 딱딱딱딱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쭈르륵 나의 중심을 그대로 잡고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그렇다고 짧다고 해서 샷을 할 때 배꼽이나 살탱이가 보이지 않아요? 자, 샷을 할 때 전혀 속이 보이지 않아요. 이 스커트가 약간 하이 웨이스트의 스커트예요. 이 골반형이 아니라 필드에서는 이 골반형 스커트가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허리와 배와 엉덩이를 꽉 잡아주는 이런 하이 웨이스트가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함께 입어주면 그 어떤 격한 샷이라도 그 어떤 아무리 오버스윙을 해도 배꼽이나 배가 전혀 보이지 않아요. 딱 그만큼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부담 없이 그냥 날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뒷모습 뒤에도 굉장히 깔끔하죠. 자, 이렇게 해서 뒤에도 요 선이 있어서 몸에 핏되고 이 스커트와 아주 매칭이 잘 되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팔 끝에도 이렇게 처리가 딱 돼 있어요. 통일감. 이 패션은 통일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막 노란색을 입고 빨간색을 입고 파란색 양말을 신고 막 이러면은 굉장히 정신없어서 이 패션에서는 띡띡이거든요. 통일감을 줘야 오, 예! 이쁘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센스 있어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통일감을 줬어요. 그래서 니트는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되고요. 이거는 단추가 풀리는 가짜 니트가 아니라 진짜 이렇게 풀었다 닫았다 하는 니트예요. 그래서 일상에서도 그냥 오픈해서 출퇴근 룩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필드에서 뿐만이 아니라 항상 필드가의 제품, 샤로테 흥쇼핑의 제품은 일상에서 함께 즐기시면 돼요. 그래서 돈을 이중으로 쓸 일이 없어요. 그냥 하나 사서 필드는 필드대로 이대로 입고 나가고 또 와서 직장에 다닐 때는 여기다가 뭐 약간 긴 스커트다가 미니스커트를 입으실 수 있으면 미니스커트도 괜찮고 이대로 약간 뭐 바지나 이런 거 즐기시면 바지를 입고 출근하셔도 굉장히 예뻐요. 여기다 바지를 입고 출근하실 때는 단화나 구두를 신으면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항상 함께 즐겨주시길 강력하게 원합니다. 제가 원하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화이트를 입고 싶으신 분은 또 화이트로, 블랙은 블랙으로. 스커트, 아예 제가 스커트도 한 번에 말씀드릴게요. 자, 스커트 하이 웨이스트, 약간의 하이 웨이스트예요. 그래서 벨트 선이 이게 끈은 없지만 굉장히 높이 올라와 있어서 배를 탄탄하게 잡아주고 배가 볼록 나온 그런 느낌을 많이 자제시켜주는, 여기 단추가 있고 절개선이 있어요. 이 절개선이 있어서 배가 볼록 나와주는 그런 느낌을 차단시켜줘요. 시선을 차단시켜줘서 배가 어우 저거 웬일이야 이런 느낌 없이 그냥 라지까지 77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타이트 스커트인데, 자, 이렇게 뒷모습 뒤에는 그냥 깔끔하게 들어있는 반바지 화이트의 스커트고요. 앞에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상의와 하의가 굉장히 하나로 매칭이 돼요. 밑에는 화이트의 단추예요. 화이트와 실버의 단추로 되어 있어요. 단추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고급스럽게 그래서 매칭이 그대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벌로 쫙 즐기실 수 있는 옷이고요. 안에도 이렇게 속바지가 내장돼 있어서 여러분들 샷할 때 전혀 꺼리낌 없이 샷을 할 수 있고요. 신축성이 있어요. 많진 않지만 기본 신축성을 가지고 있어서 이 역시도 샷을 할 때 전혀 불편감이 없이 그대로 샷을 할 수 있어요. 자, 안에 반바지가 있고 겉으로는 요런 느낌을 할 때 굉장히 편안해요. 편안해. 골프웨어는 예쁘기도 해야 되지만 편안하기도 해야 돼요. 이 편안함이 없으면 골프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떤 라인과 어떤 샷을 할 때도 전혀 불편감 없이 이렇게 샷을 즐기실 수 있다는 거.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려면, 자, 그 다음에 제가 모자를 쓰기 전에 양말, 스컬, 보석이 엄청 많이 박힌 요 스컬의 양말, 양말도 화이트, 제가 사이트를 보여드리는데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로 준비했어요. 그래서 나는 화이트를 입고 신고 싶다. 그럼 화이트로 매칭을 하시고 블랙 뭐 둘 다 구입해서 교대로 자기 패션에, 이 양말 같은 건 사실 몇천 원 안 하는데 그게 나의 패션의 완성이 될 수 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탁 완성을 시키는데, 자, 이제 봄 신상, 겨울에 또 칙칙하고 털 달린 모자 또 쓰기 싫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마도로스형의, 자, 여기에다 금 실버로 장식이 되어 있어요. 옆에도 장식이 들어있고요. 디테일 컷은 제가 저희 사이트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구입하실 때 참고하세요. 모자 가격도 저희가 확 다운시켰어요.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이제 저희가 물량이 얼마 확보되다 보니까 다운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짬까지 됐어요. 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면 더 많이 다운된 느낌으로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또 필드가를 사랑해 주시고 흥쇼핑을 사랑해 주신 만큼 또 저희도 보답을 해야 되잖아요. 보답은 바로 이거잖아요. 좋은 제품, 질 좋은 제품을 낮춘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듯이 착착 드리면 여러분들이 캣캣캣 오, 이 가격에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난 너무 완벽해 라는 느낌으로 나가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필드는 나이로네, 인생도 나이로네. 필드와 인생을 함께하는 패션 필드가 샤로테 흥쇼핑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 이은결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샥 해서 비둘기 한 마리 확 띄우고 싶네. <laughs> 다음에는 그런 것도 보여드릴게요. 안녕.